저는 오늘 이 공식 행사 진행을 맡은 KBS 아나운서 김경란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스타와 함께 지구촌 어려운 우리 이웃들의 현실을 알리는 프로그램입니다.
어린아이 저 발목이 잘려져 나가고, 그다음에 그 내전 중에 성폭행을 당해가지고 굉장히 심리적으로 굉장히 어려워하는 그 아이였는데, 제가 웬만큼 좀 웃어, 어떤 애들도 좀 웃기면은 다 금방 웃거든요. 암만 그 웃음 미소를 내가 보려도 진짜 아무 얘기도 안 하고 무표정해요. 그러다가 그림을 이제 그려주는 뭐 그런 그 시간이 돼가지고 그렇게 했는데, 그때 아까 그 보여준 그 미소가 가장 큰 미소였어요. 얼마나 많은 그 고통과 그 마음의 상처를 받았으면 그 미소를 앗아갔을까. 보통 어디 뭐 저기 지진 난데 뭐 이런 데 여러 군데 다 다녀봐도 애들은 진짜 개구장이거든요. 지금 뭘 먹을 게 당장 없어도 깔깔거리고 막 정말 개구쟁이 같은데, 그러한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는다는 것에 대해서 오늘 너무 좀 약간 충격이 있었습니다. 사실은 유니세프에서도 그걸 하는데, 지로용지 이렇게 나가는 것보다 자동이체, 자기가 <laughs> 얼마 그냥 내 수입의 한 1%는 우리 지구촌 가족을 위해서 쓰겠다, 이런 마음으로 이렇게 띄워놓는 그 액수가 적고 많음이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. 나는 끊임없이 내가 살아있는 동안 같이 하겠다라는 마음을 같이 하는 것. 자동이체를 자기한테 맞는 그런 액수를 자동이체시키는 그 단체는 어느 단체도 좋습니다. 자기가 좋아하는 단체에. 네.
네, 아주 현실적이고 가장 확실한. <laughs>